인데 어떤 평행이동이냐면 이 점이 이 점으로 갔다고 했으니까 점의 평행이동을 나타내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건져갈 거는 뭐냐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삼만큼, y축 방향으로는 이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는 걸 건져가셔야겠죠. 자, 이런 평행이동에 의해서 요 점이 자 옮겨진대. 자, 평행이동에서 옮겨져 볼까요? 요 평행이동에서 자, 그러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가니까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갈 거고요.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이렇게 옮겨져, 옮겨졌겠죠. 자, 그러면 이거 정리하시면 a 빼기 삼 더하기 일인데 이 점이 이 점이 이 직선 위의 점으로 옮겨졌으니까 이 점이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옮겨진단 말이죠. 근데 얘가 어디 위에 있다는 거야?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잖아. 그쵸? 자, 그러면 x 대신에 이거 집어넣으시고 y 대신에 이거 대입하면 만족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은 이에 a 빼기 삼 빼기 삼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거 넘어가시면 사는 이에 a 빼기 삼이 될 거고요. 요게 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a는 오입니다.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네요. 오케이. 자, 그래서 답은 a는 오입니다.